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나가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고 우리가 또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서서 힘들고 어려운 역경의 순간도 믿음이 나오는 승리자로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귀한 은혜 부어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55장 1절로 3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이사야 55장 1절로 3절 본문으로 약속이 중심이다. 약속이 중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입국해서 지금 이 영상 설교를 촬영할 때는 이제 자가격리를 시작한 지 3일째 되는 날입니다. 만약 이 격리 생활이 14일간이라는 약속이 없이 그냥 무제한적으로 된다면 정말 버티기 힘든 하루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약속이 있습니다. 14일 동안 이 자가격리를 지키고 또 검사를 해서 이제 네거티브가 나오면 이제 이 격리가 해제되게 됩니다. 약속은 소망의 언어입니다. 또 약속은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언어입니다. 우리 주변에 혹시 약속을 자주 어기는 사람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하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이번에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피치 못할 사정 하나둘씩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피치 못할 사정이 반복되면 그것은 고의적인 것이고 악의적인 것입니다. 이 약속을 지키는 것은 이 개인의 신용을 비롯해서 개인의 관계, 또 가족, 공동체, 나아가 우리 신앙에 이르기까지 중요하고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글자도 약속이 중심입니다. 우리는 기역을 기역으로 부르고 쓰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기역을 쓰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만약에 깨뜨려서 기역을 니은으로 또는 미음으로 내 마음 가는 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읽고 사용한다면 그 질서는 무너지고 혼돈 가운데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에서 자유로운 표현이나 다양한 가사와 곡이 가능하지만 음악의 한가운데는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우린 도를 도라고 부르고 사용하기로 하고 C코드를 C코드로 부르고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다양한 표현이 물론 가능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 또 우리 세상의 기초, 그 중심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신앙의 관계에서도 이 약속이 중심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과의 이 언약 가운데 있음이 축복이고 그 언약 가운데 있음에 우리에게 소망이고 또 우리에게는 기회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언약의 하나님이라, 언약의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지칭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바이블도 구약, 신약, 그래서 옛 언약, 새 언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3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의 성취, 언약의 성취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주가 되신 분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의 소망 가운데 지금 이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기초이자 중심, 우리 신앙의 기초이자 중심은 바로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 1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오라, 너희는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도 초청하십니다. 오라는 말이 쉬운 것 같지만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집에서 손님을 초청할 때 아무런 음식 준비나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 아, 오십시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만이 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라는 초청, 이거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입니다. 그 오라는 주님의 말씀에 저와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오늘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 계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목마른 자들아, 돈 없는 자들아 오라고 초청하셨습니다. 근데 좀 이상합니다. 본문 1절 말씀에서 분명히 사 먹으라고 말씀하셨는데 돈 없이 값 없이 사 먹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아니, 사 먹으려면 돈을 지불하고 가치를 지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값을 지불해야 되는 건데 돈 없이 값 없이 사 먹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돈 없이 값 없이 우리가 사 먹을 수 있을까요? 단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바로 은혜이면 가능합니다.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은혜이면 가능하다. 시작. 은혜이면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돈 없이 값 없이 사 먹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본문 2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참된 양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영혼의 양식입니다. 인간은 육신의 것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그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참된 양식은 이 육신의 양식, 미국 같은 빵, 브레드가 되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쌀, 밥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 영혼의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초청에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귀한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 본문 3절 말씀 합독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어떻게 해야 영혼이 살아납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저는 그 사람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그 사람이 지금 짊어지고 있는 죄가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진정으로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떤 영혼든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에도 우리 하나님 말씀 듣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항상 반대로 가서 문제예요. 힘들고 어려운 일 만날 때 말씀 듣는 자리를 떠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 사는 자리로 나가셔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예배 자리를 우리 사모하고 우리 성도님들 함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다시 본문 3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은 은혜의 언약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저와 여러분과 언약을 맺으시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간들을 부르셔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본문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려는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볼 땐 하나님이 굳이 우리와 언약을 맺으실 이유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한 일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다 그러면 율법적으로만 생각해서 부담감으로 넘어가시는데 절대 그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라는 것은 우리를 위한 일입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우리를 사용하시려는 귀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는 에덴 동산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언약, 확실한 언약, 그 귀한 언약을 우리는 탐심으로 인해 그 언약을 어겨버렸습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의 실과는 임의대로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주시고 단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의 과실은 먹지 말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도 무엇입니까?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였습니다. 우리를 위한 언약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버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를 위한 일은, 여러분을 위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그 언약의 신실함 가운데 서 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도 스스로 갖게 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갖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주시지 않았다면 아브라함 스스로 어떠한 방법으로 믿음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확실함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갖도록 하시는 방법이 뭐냐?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약속은 뭐예요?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여지진 않아요. 근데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반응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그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 믿음이 생기고 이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말씀 찾겠습니다. 로마서 4장 18절로 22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하나님 약속이었죠. 19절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이유예요. 왜요? 믿음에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옵니다. 영원한 약속, 확실한 은혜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목마른 자들, 돈 없는 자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살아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그럼으로 인해 우리의 주변에 죽은 영혼, 주님을 알지 못해서 정말 영벌에 처해져야 될 그 영혼 우리 반드시 살려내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귀한 사명 가운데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말 귀하고 복된 승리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의 중심이 약속입니다. 약속의 기반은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하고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아브라함도 불가능한 상황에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아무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그 환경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그 약속을 성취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공동체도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고 며칠 전에 설교 말씀을 통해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를 부르셨다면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고 특별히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면 그 말씀을 들으면 영원히 살아날 것을 믿고 오늘 답답하고 상한 심령, 염려하고 있는 모든 문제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든 모든 상황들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브라함도 아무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의심치 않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그 약속을 주어져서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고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해 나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핵심이 약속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우리를 위해서 세우신 그 약속이 아버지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반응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서 그 모든 약속들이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승리와 성취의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염려하기보다는 기도하겠습니다. 두려워하기보다는 믿음으로 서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고 맡기는 모든 기도 제목들, 특별히 아픈 교우들, 아픈 지체들 고쳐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